큰 의미나 조건 없이 30일 동안 그것을 지속해보는 거예요. 단 우리는 큰 시간을 낼 수가 없으니까 30분으로 제한을 하는 겁니다. 블로그 글쓰기나 유튜브 촬영을 목표로 이렇게 하나의 결과물, 완성본 만들어보는 경험을 쌓아가는 것이 정말 큰 자산이 됩니다. 지금 당장에 눈에 띄는 매출이 있거나 당장 고객 구매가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글을 하나 발행해보고 영상을 하나 찍어보는 이 경험이 쌓여서 지금은 왕초보인 나를 조금은 할 줄 아는 초보로 성장시켜줄 수 있습니다. 첫 술에 어떻게 배가 부르고 뱁새가 어떻게 황새를 따라갈 수 있을까요? 현재 시점에서 출발점이 다르고 내 수준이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차근차근히 단계를 밟아서 내 마케팅 파워를 키우고 컨텐츠에 힘을 실어보세요. 그 시작이 30분, 30일 그냥 챌린지.
입니다.
사람이 하나의 목표가 생기면 어떻게든 행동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됩니다. 저도 이전에는 블로그 하나 쓰는데 하루를 넘긴 적도 있었고 3시간, 5시간을 쓰기도 했어요. 반나절이라는 시간을 투자해도 영상 하나 찍지를 못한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기준을 딱 정하고 나니까 어떻게든 그 시간 안에 마무리하려고 하는 마음과 행동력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하나의 장치를 만들어서 나를 움직이게 해보는 겁니다. 단순하게 시작해서 점점 내공을 쌓아가면 되니까요. 내가 직접 부딪혀서 몸으로 터득하면 금방 알게 됩니다. 어떤 방향을 잡고 나아가야 할지, 이 다음에 무슨 글을 써야 할지, 어떤 영상을 찍어야 할지 하면서 또 배우고 알게 돼요. 그래서 저는 어제부터 이 부캐를 키우기 위해서 블로그 글을 30분 안에 작성하고 이 블로그 글을 원고로 유튜브 영상을 30분 안에 촬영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로써 이틀째 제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조금씩 자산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지금 당장 글을 쓰고 영상을 찍어서 1,000원 한 장을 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점차 내 글과 영상이 나를 브랜드화 시켜줄 것이고 내 글과 영상을 통해서 사람은 점차 나를 괜찮은 셀프 마케터로 인식하기 시작할 테니까요. 그때부터 저의 두 번째 작은 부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될 것입니다. 2014년 5월에 작은 노트북, 오래된 노트북 하나를 들고 매일 도서관으로 출근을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블로그에 글을 썼습니다. 내가 사람을 모으고 있고 강습을 한다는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브랜드화가 필요하고 내 물건, 내 서비스를 판매하는 현재 자영업 사장님 혹은 앞으로 이런 계획을 갖고 있는 예비 창업자라면 지금 바로 30분 30일 그냥 챌린지를 시작해보세요. 30일이 지난 시점에 우리 결과물을 놓고 같이 이야기해보는 겁니다. 자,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30일이 지난 뒤에 내 블로그, 내 유튜브 채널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기대되는 오늘은 11월 5일 금요일 저녁입니다. 모두 원하는 바를 꼭 이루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